자, 1초 공격 자리에서 일어나서 네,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우리 선수들을 믿고 우리 바로 역전 만들어 봅시다. 자, 4번 타자 최영우 선수에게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 같이 오른쪽 왼쪽으로. 방향에 맞춰서 오른쪽 왼쪽. 그렇죠, 그렇죠. 한 번 더. 자, 양팔을 뻗으면서 최형우.
최강기아 타이거즈 최형우,
최형우.
최강기아 타이거즈 최형우.
누구?
최형우.
아, 잘 맞은 타구 아쉽지만 다음 타석에는 넘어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화이팅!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. 기아의 자, 힘차게 서건창.